여보세요?
네.
아, 예, 신종열 고객 되시죠?
네.
예, 조금 전에 저희 여기 내비게이션, 현대 내비게이션 고객관리부예요. 저희 담당한테 내장 내비게이션 빛을 좀 받는다고 접수하셨나요, 고객님?
네네.
예, 예. 저희가 어디로 가야 돼요, 내일이요?
내일요?
네, 예.
전화해야죠.
예, 전화를 드리면은 저희 기사님이 나가시는데, 여기가 신기동 신기함으로 나오라 그랬다면서요, 고객님?
네네.
예, 먼저 주소가 자지도 만지면 터질이라고 주소 자체가 <laughs> 저희가 이상해서 저희가 다시 한번 연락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
먼저 주소가요. 먼저 주소가 이상해서 변경하기가 이상해서 여쭤보려고요. 이런 주소가 진짜 있어요, 고객님?
주소가 있죠.
어디에서 이제 저희가 인터넷 검색을 다 해봤거든요. 근데 주소가 대한민국 주소에 안 떠서 저희가 다시 한번 연락을 드려서 주소가 너무 웃겨갖고. 이런 주소가 나와요? 여기가 남해구로 들어가나요?
불러보세요.
예, 어제 불러준 게 자지도 만지면 터지리 19번지로 나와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 주소가 맞아요?
다시 한번
여기가, 네?
다시 한번 불러보시라고요.
그러니까 고객님, 여기 만지면 터지리가 맞냐고요.
아, 맞는데 주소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어떻게 돼 있어요? 먼저 주소를 한번 불러보세요, 고객님.
자지도.
네, 자지도. 네?
넙치군.
무슨 군이요? 널치군?
넙치군.
넙치.
군.
네.
난지면.
난지면.
커지리.
아, 커지리. 아, 난지면.
그래요.
아, 무슨 군이라고요?
넙치군.
넙치군. 이게 너에서 비읍이 들어가나요? 넙치군?
넙치군.
아, 넙치군. 아, 넙치군 난지면 커지리가 있어요?
있어요.
아, 아니 이게 저희가 전화상으로 듣다 보니까 <laughs> 이 주소가 너무 웃긴 주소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아, 검색을 들어가다 보니까는 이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접수하려고 연락을 드렸거든요.
아저씨, 장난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아니, 고객님, 저희가 장난치는 게 아니라 먼저 전화상으로 받다 보니까 저 주소가 너무 이상해서 저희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넙치군 난지면 커지리가 맞는 거죠?
만지면,
네, 예, 난지면이요. 이거를 만지면으로 저희가 잘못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만지면,
그럼 고객님, 저희가, 예, 예.
커지리 19번지.
네, 예. 아, 19번지. 그러면 고객님, 저희가 내일 신기항 쪽으로 저희 기사님이 전화가 나갈 건데요. 가시기 전에 미리 전화 통화를 고객님한테 드릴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 차, 네, 내일 차 갖고 나오시면 되세요.
제가 전화하고 나갈게요.
네, 예, 알겠습니다.
예.